루비의 물병. 루비의 물병을 누구한테, 누가 줬더라? 그냥 다섯 개 다 얻고 오자는 식으로 해가지고. 마지막 보상 같은 역할이죠. 던가드 전체. 자, 자수정. 아, 근데 이거, 이건 뭐야? 구십사밖에 안 되는데 마법사 비석을 없앤 게 참 거시기 하네. 나중에 그걸 다시 좀 해야 되나? 준마의 비석으로 갈아타긴 했는데 무게 때문에 별거 없군요, 여긴. 자, 마지막 다이아몬드. 다이아몬드는 좀 있으려나? 아, 여긴 또 어디야? 뭐 이상한 데하고 이렇게 연결돼 있어. 반지. 반지, 반지, 반지 없어. 반지 제기랄. 난 반지를 원한다고. 여기 아까 싸우던 데 아닌가? 제 끝이에요. 야, 진짜 우리의 방패 말고는 개뿔 아무것도 없구나. 반지 좀 나올 줄 알았더만 상자 몇 개에서 아무것도 없어. 자, 근데 책도 다 찾았으니까 책 갖다 주러 가죠. 아, 여기부터 오지 말고 책부터 갖다 주자. 우라그에게 고대 팔모 서적 주기. 네 권 다 찾았죠. 수호자님 어서오세요. 완전히, 예, 던가드 이제 완료하고 나니까 보상 받는 거야, 보상. 계속. 물병도 그렇고 이 책도 그렇고.
Restoration is a perfectly valid school of magic. Why are my research materials con-
얘는 뭐 주더라? 스킬 book 줬었나? 빨리 백을 찍어야 되는데 파괴마법.
All this knowledge might have been lost were it not for you. Well, well, I haven't seen one of these beauties in a long time. You're damn right I'm interested. Question is, well, considering no one else in Skyrim would buy... Tell you what, you bring me books like this, and I'll pay a thousand. Here you go.
에게 겨우 돈? 어어, 그렇죠. Skill book 주죠.
I don't care if you wrote it yourself. If you want a book from here, you go through me.
야, 스킬, 주, skill book 줍니다. 뭐야 이거? Skill book이 아닌가? 번역해서 준 거 같은데? 칼셀모. 칼셀모 번역. 야, 씨, 뭐 금방 뭐 번역하냐? 아, 이거 skill book도 아니잖아. 보상이라고 할 것도 없네. 자, 데이비어 소환하죠. 이번엔 모든 걸 한 번에 다 보상받고 있어. 자, 이번 데이비어 소환. 자, 해가 어딨냐? 태양, 태양, 태양. 아씨. 데이비어 소환. 어? 장소가 작나 보네. 빔레님, 리얼빈 리얼님 어서오세요. 장소가 작나봐요. 이게 장소가 좀 커다란 데서 소환을 할 수가 있거든. 여긴 크니까. 야야, 여기, 야야, 꼬리, 꼬리, 꼬리 말고, 어.
As promised, I now teach you the first word of soul tearing.
야, 첫 번째 단어?
Re, the essence of your enemy's life force.
세 번 소환해야 되나? 아이씨, 세 번 소환해야 되나봐.
I can feel it.
자, 마지막 단어 배우기.
You have kept your side of the bargain. Now let me fulfill mine. Feel the last word of Soul Terror within yourself.
쫄. 나 근데 영혼이 없잖아?
Soul. The unlife that results when a soul is imprisoned in dead flesh.
영혼 하나 부족한데? 드래곤 하나 잡으러 가죠. 이로써 모든 보상을 다 받은 것 같아요. 네, 영혼 뜯어내기. 드래곤 영혼이 하나밖에 없어. 드래곤 좀 잡자. 쿠퍼 알 오육님 어서오세요. 화이트런에 가면은 또 버려진 드래곤 없으려나? 공짜 소울? 버그라기보다 무슨 그 현상금 안 낸 거 아니에요?
Your skin's as pale as the snow.
드래곤 하나 하라. 공짜 소울.
You scared of sunlight or something?
어? 날개 소리가 들리. 어? 이번엔 공짜 소울이 아니구나. 어, 쟤 데, 데네비어 아니야? 아, 쟤 데네비어잖아, 씨. 너 가, 임마. 아니, 아니, 가라고. 데네비어 아니야? 맞잖아. 아니, 야, 가. 너 왜 계속 남아있어? 어, 쟤 소환 해제가 안 되지?
These vampires are becoming a real menace.
내가 뱀파이어다, 이 자식아.
You're the one cast those illusions. Of mortality.
어, 드래곤 소울을 가을 감시탑. 또 주려나? 또 줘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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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. 아, 근데 늑대인간이 이제 아니라서 빨리 못 죽이는데. 자, 형상 쓰고요. 내려와봐. 자, 엘더 드래곤.
어... 자, 얘가 화염 드래곤인가? 어, 냉기다. 오케이. 빨리 죽이진 못해도, 예, 빨리빨리 죽여요. 어쨌든. 어, 뭐야? 누구한테 죽은 거야? 아, 아, 던가드 있었어, 씨. 난 드래곤만 신경 쓰고 있었더만. 잠깐만, 던가드 일로 와봐. 던가드 근처에 배회하고 있을걸? 저기다. 일로와. 자, 일단 빨리빨리 죽이죠. 빨리빨리 살아. 자, 일단 나머지는 얼려버리죠. 자, 나머지는 다 얼려버리고 일단. 쟤까지 얼, 얼었나? 로클, 롤, 어, 롤로크님 어서오세요. 빨리빨리 죽어라, 임마. 어! 아하하하하. 나 진짜, 씨. 야, 이 무한딜의 영혼을 갖고도 죽는다는 말도 안 되는. 다 얼어, 일단. 죽음의 표시. 어, 흡혈귀 흡수가 아니라 생명력 흡수. 화염 숨결. 어우, 씨. 아, 저 석궁 진짜, 씨. 아, 늑대인간이 그립다, 진짜. <laughs> 아, 너무 약하다. 시간의 곡 쓰고.
일단 시간의 곡 쓰고요. 아, 죽음의 표식 쓰고. 아, 무장해제 해버리면 되지 참. 무장해제 해버려요. 무장해제 해버리면 되잖아. 다 떨어뜨려. 어, 뭐야? 아따 진짜. 이거 활로 이거 언제 죽이냐? 최대한 <coughs> 이러면 너무 느린데. 죽는 것보단 낫겠지 뭐. 영혼을 포기했다고? 왜? 왜 영혼을 포기해? 때려올라고 어떻게? 폭풍 소환도 같이 할 걸 그랬나? 이제 곰도 왔네? 왜 이렇게 뭐 애들 다 와 막. 야, 이제 <laughs> 용들 봐라. 애들 다 죽었지? 저기 누구 있는데? 아, 저기 아직, 아직도 있네?